소화하기는 참 힘들거든요. 근데 이거를 같이 이렇게 소화하시다는 거는 정말 대단한 거예요.
그렇죠. 오. 예. 자, 가만히 계시고요.
예.
네. 말씀하실게요. 네. 네. 서로의 의상을 좀 어떻게 생각하세요?
평가를 해주신다면.
본인의 의상과 서로의 의상. 네.
제가 어렸을 때 꿈이 핸드볼이 아니라 패션 디자이너였어요.
와! 패션. 예. 두 분은 어떻게 보세요? 두 분은 어떻게 보세요?
아줌마로서 괜찮습니다.
아줌마 컨셉.
아가씨였으면 내가 좀 바꿔주고 싶은데.
어허.
<laughs>
이쪽 아줌마는 어떠세요? 이쪽 아줌마.
언니는 마스크가 받쳐주기 때문에.
인물이
예.
고마워.
미인이시잖아요.
<laughs>
<laughs> 자, 사실 이 세 분은 또 황금 여전사이기 전에 애기 엄마 다 그렇죠? 예. 자, 그렇다면 오늘 전설이 다 출연한다 그랬을 때 애기들의 반응이 궁금한데요.
또 간다고 내 딸은 뭐라고 하더라고요.
여기저기 뭐 많이 다니시니까.
아니요, 저는 그런 거 아닙니다.
김희정 선수 자녀분들 좋아했다고요?
아, 너무 전곡을 찌르셔가지고. <laughs>
아, 집에서 잔소리하느니, 아우, 나가서 좀 마음껏 좀 스트레스 풀고 와요, 엄마.
그치.
아우,
살판 났다 그러면서 막 애들이 엄마 하다가 나가는 거야. 야!
그래요.